멘트. 시를 이해하는데 그리고 시의 좋고 나쁨을 식별하는 능력을 기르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되는 것은 실제로 시를 써보는 일이다. 즉, 습작을 자주 해보는 수밖에 없다. 시를 써봄으로써 몸으로 시를 익히게 되고 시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시의 핵심이 무엇인가를 감각적으로 터득하게 된다. 이리하여 시에 관한 안목과 식견을 키워갈 수가 있게 된다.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모방시 쓰기입니다. 지금까지 몇 시간에 걸쳐서 시 쓰기에 무진 노력도 해보았습니다. 그래도 시가 잘 안 써지지요. 그럴 때면은 모방시를 몇 편 써보세요. 아마 시에 대한 감각이 살아날 것입니다. 모방시를 쓰다 보면은 시 쓰기가 어렵게 느껴지지 않고 쉽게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 시 지도를 할 때 모방시를 써서 학생들의 실력이 훌쩍훌쩍 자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학생들 스스로의 성취감도 높아진다는 데이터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이 시간에는 모방시를 한번 써봅시다. 상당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본의 백세 시인 시바타 도요의 시를 모방해서 써보려고 합니다. 모방시는 표절이 아닙니다. 습작하는 과정에서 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입니다. 모방시를 쓰다 보면은 시 쓰는 패턴을 익히면서 시가 자신의 것으로 익숙하게 만들어지게 되는 기적을 일으킬 것입니다. 모방시 쓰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각 행을 원시와 똑같이 맞춰 쓰는 경우도 있고 원시의 내용과 의미만 비슷하게 쓴 경우도 있습니다. 또 중요한 시구를 인용해서 그것만 차용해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제시된 원시를 먼저 읽고 나서 여러분 마음대로 모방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모방하고 싶은 부분만 차용해도 되고 전체의 행과 연까지 똑같이 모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바타 도요는 누구인가? 이걸 먼저 알고 그 작품을 또 놓고 모방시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바타 도요에 대한 예, 소개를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 백세 시인으로 유명했던 고 시바타 도요는 노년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이라는 사실을 온 몸으로 증명해준 할머니입니다. 구십이 세 때부터 시를 쓰기 시작했다는 그 시바타 할머니의 시집은 일본에서 백만 부가 넘게 팔렸습니다. 그는 천구백십일 년생으로 유복한 쌀집의 외동딸이었지만은 십 대 때 가세가 기울어져 가지고 음식점 등에서 더부살이를 하게 됩니다. 배운 것도 없이 늘 가난했던 일생을 살았습니다. 결혼에 한번 또 실패를 했고 삼십삼 세 때 주방장인 두 번째 남편을 만나가지고 이듬해 아들 게니치를 낳았습니다. 두 번째 남편과도 사별을 한 후에 이십 년 가까이 혼자 살면서 너무 힘들어서 죽으려고 했던 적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그 질곡 같은 인생을 헤쳐가면서 백 년을 살아온 그녀가 잔잔하게 들려주는 그 얘기에 사람들은 감동을 받고 저마다의 삶을 추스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 중학교밖에 안 나와서 제대로 교육도 받지 못한 그 손으로 써낸 그 평범한 이야기가 지금 초고령 사회의 공포에 떨고 있는 일본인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위로가 현해탄을 건너와 우리에게도 나지막한 목소리로 말을 겁니다. 그 아들 게니치의 권유로 시를 쓰기 시작했다고 그래요. 시는 주로 밤에 침대에 누워있을 때나 티비를 보고 있을 때 생각이 떠오르는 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떠오른 주제를 연필로 메모해 두었다가 매주 토요일이면은 어머니가 잘 계시나 하고 보러 오는 아들에게 보여줍니다. 아들 앞에서 그 시를 낭독하면서 몇 번이고 다시 고쳐서 완성을 시킵니다. 그렇게 해서 그녀의 시가 세상에 태어나게 되어서 베스트셀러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럼 시바타 도요의 시 한 편을 읽고 그 시를 모방해서 시 한 편 써볼까요? 약해지지 마. 있잖아. 불행하다고 한숨 짓지 마. 햇살과 산들바람은 한쪽 편만 들지 않아. 꿈은 평등하게 꿀 수 있는 거야. 나도 괴로운 일 많았지만 살아있어 좋았어. 너무 약해지지 마.
자, 이렇게 쉽고도 간단한 시입니다. 자, 우리 인간은 자신이 늙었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마음도 늙게 됩니다. 그리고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꿈도 사라집니다. 자신의 처지가 불행하다고 느껴집니다. 삶의 의욕도 사라집니다. 젊었을 때는 자식을 키우면서 고생만 실컷 하다가 늙어서 노후를 좀 편안하게 보내야 하는데 늙어지니까 한없이 불쌍해지는 자신을 어쩌지 못합니다. 그러나 시바타 도요는 약해지지 마라는 강한 메시지를 던지면서 아무리 괴로운 일이 많아도 살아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감사하고 좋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노년에게 큰 위로가 되는 시입니다. 자, 이 시를 가지고 모방시 한 편을 써봅시다. 미워하지 마. 저기 의견이 다르다고 속상해하지 마. 나는 말이야 여전히 너를 좋아하고 있어. 의견은 의견이고 우정은 우정이야. 우리 우정은 이딴 일로 금이 가진 않아. 나도 속상하긴 마찬가지야. 그렇지만 아무렇지도 않아. 나는 널 여전히 좋아해. 마치 구어체 문장처럼 쉽게 익혀지죠. 약해지지 마를 모방해가지고 미워하지 마로 상대적인 제목을 정했습니다. 행과 연도 똑같이 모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화자는 어린 학생입니다. 어떤 문제를 놓고 친구 간에도 서로 의견이 다를 때가 있죠. 서로 우김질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의견은 의견이고 우정은 우정이라고 말을 합니다. 의견이 다르다고 우정에 금이 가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이렇게 시인은 친구와의 우정을 손상시키지 않고 의견 차이를 수용합니다. 갈등 속에서도 아름다운 마음씨와 우정을 시에다 담았죠. 자신의 생각을 솔직히 시로 써서 보내면 서로 오해가 풀리고 우정도 회복될 것입니다. 자, 다시 시바타 도요 얘기로 들어가지요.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일 향년 백두 살의 노환으로 별세를 했습니다. 그녀의 장남 시바타 게니치는 고인은 오전 자택 부근의 요양원에서 숨졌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어머니는 고통 없이 정말 평화롭게 가셨습니다. 어머니는 백 세 때까지 계속 시를 쓰셨습니다. 기운은 있으셨지만은 반년 전부터는 걸을 때 부축을 받아야 했습니다. 자, 아들의 권유로 구십이 세에 처음 시를 쓰기 시작한 시바타 도요는 이천구 년 자신의 장례 비용으로 모아둔 백만 엔을 들여서 첫 시집 약해지지 마를 출간했습니다. 시가 호평을 받으면서 이천십 년 대형 출판사 아스카 신사가 삽화와 작품을 추가해가지고 총 사십이 편이 수록된 시집을 다시 펴냈습니다. 시집은 만 부만 팔려도 성공으로 평가받는 일본에서 백오십육만 부의 판매고를 기록했던 것입니다. 시바타는 생전에 자신의 책이 번역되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읽히는 것이 꿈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현재 그의 시집은 한국을 비롯해서 대만, 네덜란드, 이탈리아, 독일에서 출판됐습니다. 우리 같은 그 노년을 사는 분들에게 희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구십이 세에 시 쓰기를 시작한 중졸 출신의 이 노인도 세계적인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그의 시를 찾아서 읽어보세요. 어려운 구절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쉽게 시를 쓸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희망이 있습니다. 한번 써봅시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오늘 또 죽는 날까지 감사하며 용기 있게 사는 글로 하루를 시작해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로운 시도와 새로운 감사, 그리고 새로운 친절을 베풀며 살아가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약해지지 않는 건강한 마음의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 이 땅에서 내가 살아있음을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또 그 할머니 시 한 편을 찾아서 여기 올립니다. 저금이라는 시입니다. 저금. 난 말이지, 사람들이 친절을 베풀면 마음에 저금을 해둬. 쓸쓸할 때면 그걸 꺼내서 기운을 차리지. 너도 지금부터 모아두렴. 연금보다 좋단다. 자, 간단하죠, 시들이. 행복할 때는 저금을 해 놓았다가 쓸쓸할 때면 그 저금을 꺼내서 쓴다는 기발한 착상을 시에 도입해서 쓴 시입니다. 쓸쓸함이니 행복이니 하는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언어를 저금이라는 실체가 있는 언어로 환치해서 나름대로 행복을 추구하며 사는 모습을 읽는 이로 하여금 함께 행복을 느끼게 해줍니다. 이 할머니에 비하면 우리는 아직 젊습니다. 지금부터 열심히 다른 사람의 마음에 저금해둘 말과 행동이 있습니다. 감사하다는 말, 친절을 베푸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마음에도 계속해서 저금되는 말들이 있을 겁니다. 노년에는 아주 작은 일에도 감동을 받는다고 합니다. 시인은 동심과 무관하지 않습니다. 동심을 잃지 않는 노인으로 늙고 싶다면 감사를 저금하며 살아보라고 합니다. 시바타 도요 할머니는 우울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살아가는 힘을 주었습니다. 약해지지 마, 저금, 이렇게 쉽게 읽히는 시를 통해서 일본 사회에 큰 힘을 준 시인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목이나 행가름, 내용, 구성, 순서들이 전혀 다르게 표현을 해보려고 합니다. 다만 저금이라는 시에서 힌트만 얻어가지고 자신의 시로 완성시킨 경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은 시인데 제목을 비빔밥으로 했습니다. 제가 이 저금이라는 시를 읽고 나서 모방시로 지은 시입니다. 비빔밥. 난 말이지 입맛이 없을 때는 이것저것 섞어 비벼 먹는다. 얼큰한 맛, 상큼한 맛 적당히 섞이면은 맛있는 비빔밥이 되듯이 사는 것도 마찬가지야. 세상과 입맛을 맞추려거든 눈 딱 감고 섞여서 살아봐. 그 속에 알콩달콩 재미가 들어있단다. 네, 이렇게 지어봤어요. 이건 완전히 모방한 건 아니죠. 시바타 할머니가 저금하듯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아가듯 비빔밥처럼 사람들과 섞이고 어울리면서 살아가는 것도 세상을 행복하게 사는 방법이 아닐까요? 맵고 짠맛도 맛보면서 알콩달콩 사는 것도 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모방시를 짓다 보면 원시와 유사하거나 새로운 상상력이 떠오르게 됩니다. 우리는 이 시간 세 번째 시간에 시쓰기의 기본 요령을 다룰 때 예문으로 다룬 적이 있는 조병화 시인의 늘 혹은이라는 작품을 보고 모방시를 써서 보내주신 구독자 한 분이 계셔서 여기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조병화 시인의 작품을 먼저 읽어볼까요? 늘 혹은, 조병화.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생기로운 일인가. 늘 혹은 때때로 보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 카랑카랑 세상을 떠나는 시간들 속에서 늘 혹은 때때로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인생다운 일인가.
그로 인하여 적적히 비어있는 이 인생을 가득히 채워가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건 얼마나 고마운 일인가. 가까이, 멀리, 때로는 아주 멀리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라도 끊임없이 생각나고 보고 싶고 그리워지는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지금 내가 아직도 살아있다는 명확한 확인인가. 아, 그러한 우리가 있다는 건 얼마나 따사로운 나의 저녁 노을인가. 네. 자, 이번에는 구독자께서 보내주신 모방시를 낭송해 보겠습니다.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 그저 멀리서 한번 배웠을 뿐인데 늘 혹은 때때로 존경하여 닮고 싶은 사람이 있다는 건 얼마나 희망이 살아있는 삶인가. 늘 혹은 때때로 존경하는 사람의 삶을 닮고 싶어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면 이 또한 얼마나 지혜로운 삶인가. 멀리서 한번 배웠을 뿐인데 늘 혹은 때때로 생각나는 그 사람, 아무개 선생님. 네, 자신의 그 마음을 참 진솔하게 잘 썼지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모방시를 한 편씩 써보시면은 쉽게 시를 이해하고 쓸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좀 긴 시를 모방해서 써보겠습니다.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시를 옮겨온 것입니다. 검색을 하니까 온통 윤동주 시라고 나와 있는데 윤동주 시집에 보면 이런 시가 없거든요. 그랬더니 나중에 김준엽 시인의 시로 밝혀진 시입니다. 어찌되었건 모방하기에 참 좋은 시라서 가져왔지만은 그대로 모방한 것이 아니고 착상만 힌트를 얻어서 내 시로 지은 것입니다. 그래서 모방시를 발전시켜서 자기의 시로 만들어 보는 계기가 된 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시라고 이 시를 제가 공개를 하는데, 이거 비교해서 감상해 보시고 여러분도 한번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김준엽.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이야기가 몇 가지 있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며 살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에게 상처를 준 일이 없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상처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삶이 아름다웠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기쁘게 대답할 수 있도록 내 삶의 날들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가꾸어 가야겠습니다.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 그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도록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놓아 좋은 말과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야 하겠습니다. 예, 이상 원시를 읽어드렸는데 요걸 보고 제가 이제 제 자작시로 하나 지었습니다. 이건 모방시라고 할 수 없지요. 똑같이 지은 것이 아닙니다. 자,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고두석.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어렵고 힘들었던 고비마다 손을 맞잡고 앞만 바라보며 함께 살아준 아내에게 정말 잘 견뎌줘서 고맙다고 말하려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허기지고 서러웠던 어린 시절부터 못난 형을 따라 동고동락한 동생들에게 그래도 잘 따라줘서 고맙다고 말하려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제대로 용돈도 챙겨주지 못하고 과외 한번 시켜주지 못한 내 자식들에게 그래도 잘 자라줘서 고맙다고 말하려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수많은 세월의 격동기를 거치는 동안에도 변함없이 버팀목이 되어 동반해준 친구들에게 늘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 말하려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나이가 들수록 춥고 삭막해지는 세월을 따스한 인정으로 데펴준 지인들에게 그동안 베풀어준 은혜에 고맙다고 말하려네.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 모진 폭풍우 속 형극의 인생길을 흐트러짐 없이 헤쳐나온 나 자신에게도 역시 잘 이겨내줘서 장하다고 말하려네. 자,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시의 구성이나 시의 내용은 완전히 다르죠. 다만 시의 패턴과 분위기가 닮았을 뿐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과감하게 모방시를 한번 써보시기 부탁드리면서, 그럼 오늘 모방시 짓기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